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28장 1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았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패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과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하게 하였으며 소의 양을 뿌리며 대회 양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쳤음이며 소의 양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회 양은 수레바퀴로 굴리지 아니하고 소의 양은 짝대기로 떨고 대회 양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리라. 아멘. 네, 문맥을 보겠습니다. 배경은 강대국 아시리아의 위협을 받고 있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상황에서 북이스라엘은 지금 향락에 빠져 있고 남유다의 제사장, 예언자 등을 포함한 지도자들이 술 취한 상태로 분별력을 잃어버렸고 이사야의 직언도 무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어지는 유다에 대한 책망의 내용인데요. 14절 말씀을 보시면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기서 오만한 자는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분별력을 잃어버린 유다 지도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분별력을 잃어버린 지도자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15절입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네, 분별력을 잃은 남유다의 지도자들을 이야기하고요. 우리는 죽음과 약속을 맺었고 스올과 계약했다. 그래서 큰 재앙이 밀려와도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거짓이라는 것에 몸을 피할 수도 있고 허위 아래에 숨을 수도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망과 스올은 애굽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남유다는 애굽과 동맹을 맺었기 때문에 앗수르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유다 지도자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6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은 앞에 15절 유다 지도자들의 말과 대조되고 있습니다. 유다 지도자들은 거짓과 허위로 기초 삼은 건물이고 하나님께서는 시온의 모퉁이 돌을 세운 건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 다 각자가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정말 둘 중에 어떤 게 안전합니까? 네, 당연히 하나님 말씀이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초로 삼으신 돌은 시험을 곧 거친 돌이라고 하죠. 여기서 시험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시험, 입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여러 시험을 이겨내어서 입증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않는다, 즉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절대 흔들림이 없는 모든 시험을 거친 시온의 모퉁이 돌은 무엇을 나타내느냐? 이사야 당시의 이 모퉁이 돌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성전, 히스기야 왕, 다윗 왕 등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퉁이 돌을 예수 그리스도로 보면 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나는 정의로 측량줄을 삼고 공의로 저울추를 삼으니 우박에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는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하나님께서는 정의로 자를 삼고 공의로 저울 삼아서 우박과 물이라는 심판의 도구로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박과 물로 심판하실 것은 심판하실 이 거짓의 피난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15절에서 보셨습니다. 남유다 지도자들이 의지하고 있는 것이죠. 18절 말씀입니다.
네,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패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여기서 재앙은 앗수르를 이야기합니다. 남유다 지도자들이 의지하고 믿었던 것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넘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입니다. 그것이 앗수르가 지나갈 때마다 너희는 공격을 당할 것이고 이제 밤낮으로 너희를 칠 것인데 이 소식을 듣는 너희들은 두려움에 떨 것이다. 이것은 무엇과 같냐? 20절 침대가 짧아서 힘들게 잠을 자는 것과 이불이 작아서 제대로 덮지 못하는 것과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당시 속담인데요. 앗수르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애굽과 동맹을 맺은 이 남유다의 생각과 계산이 잘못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구절입니다. 21절 말씀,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입니다. 네, 브라심산의 전투는 옛날 다윗 왕 때 있었던 전투고요. 기브온 골짜기의 전투는 여호수아 때 있었던 전투인데요. 두 전투 모두 하나님께서 전쟁을 지휘하셨고 하나님께서 함께 싸우시면서 승리했던 그 사건을 얘기합니다. 갑자기 왜 이 말씀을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그때는 대적자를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싸웠지만 이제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대적자로 삼아 싸우실 것임을 경고하는 그런 말씀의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이 말씀은 이제 너희가 동맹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는 오만함을 가지지 말라. 너희를 묶은 밧줄이 더욱 단단하게 조여질 것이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나 이사야가 전한다 하면서 23절부터 이제 농부가 이제 밭 농사를 하는 그러한 비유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그러므로 내 말에 귀를 잘 기울이고 잘 들어라. 농부가 씨를 뿌리기 위해서만 늘 밭을 가는 것이 아니다. 밭을 갈았으면 거기에다가 씨를 뿌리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농부에게 이렇게 농작물 하는 법을 알려주셨다. 네, 소작물의 종류에 따라 이렇게 각각의 방법대로 탈곡을 한다. 이것도 만군의 여호와께서부터 난 것이다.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애굽과 동맹을 맺고 평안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올바른 판단력, 분별력을 잃어버린 이 유다의 지도자들에게 왜 너희는 내가 준 시온의 견고하고 모든 시험을 이긴 모퉁이 돌을 의지하지 않느냐? 너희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너희가 믿고 의지하지 않는 애굽에 대해 배반을 당한 것이고 아시리아에 대해 멸망당할 것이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분의 지혜는 무궁무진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합니다. 계속되는 이스라엘과 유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는 이 죄에 대해서 반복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왜 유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냐? 너희 이렇게 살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할 거야. 곧 나라가 망할 거야. 나라가 망한데도 왜 돌이키지 않는 거야? 라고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또 이사야뿐만 아니라 동시대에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도 이 이스라엘과 유다가 회개하기를 외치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 그러나 이 말씀을 듣는 이 남유다와 이스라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악질 앞날을 모른 채 여전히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안전해 안전해 라는 것으로 생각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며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범죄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 부르짖는 외치는 이러한 선지자들의 그 전하는 톤의 온도와 이 듣는 자, 오늘 지도자, 내 온도는 다릅니다. 혹시 이 모습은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매주 또 매일 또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모습을 살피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맞춰서 살아가야 하는데 듣는 것에만 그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의 온도와 듣고 있는 지금 우리의 온도가 다른 것은 아닌지 살피기 바랍니다. 오늘 남유다 지도자들이 자신들이 동맹을 맺은 애굽에 의존해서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그 잃어버린 상태에서 우리는 안전하다, 우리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의 방향이 잘못되었음을, 자신들의 행동이 죄임을 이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알고 있다면 더 나쁜 것이니까요. 꼭 맞는 예는 아니지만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요즘 뉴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교회가 있죠. 네, 사랑이 제일이라고 얘기하는 그 교회가 있습니다.
네, 제가 이 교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하지만 이 한 교회 리더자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존하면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또 교인들에게 괜찮다, 괜찮다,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 분별력을 잃어버린, 우선순위를 잃어버린 리더자 때문에 그 리더자들을 따르는 자들 역시 분별력을 잃어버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비단 이 교회 문제만은 아닙니다. 한국교회 문제이기도 하죠. 또 우리의 모습도 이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우리도 분별력을 잃어버린 부분이 있죠. 죄에 대해서 분별력이 없는 분 있으실 거고, 또 인간관계에 대해서 또 분별력이 잃어버리신 분도 있을 거고, 가족이나 친구, 또 어떤 부탁에 대해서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옳게 판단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돈이나 명예나 또 지혜나 지식에 또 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분별력을 잃어버린 채 그래도 우리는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이 정도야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유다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리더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지도자들이. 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일터에서 어느 부분에도 어느 공동체나 어떤 모임에서 리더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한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 분별력은 어떻게 생기는 겁니까? 네, 이 분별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성을 가지고 읽으셔야 하는 겁니다. 이 지성이라는 것은 이성과 감성을 얘기하는 것이죠. 아무런 생각 없이 말씀을 읽고 듣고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지성으로 말씀을 인지하지 못하면 그냥 울리는 꽹과리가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여러분의 지성, 이성, 또 감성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이 기묘하고 광대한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지혜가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우리는 분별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오늘 주신 하루, 주어진 자리에서 나는 지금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또 내가 약한 부분은 어디인지 이 시간 하나님 말씀에 비춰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고, 그래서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서 우리의 주어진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최선을 다하는 온전한 리더자로서, 깨어있는 리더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을 반복되게 요즘 계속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말씀을 매일 주시는지 우리도 깨닫기를 원합니다. 혹시 제가 분별력을 잃고 놓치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덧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코로나로 어려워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를 겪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로 그것을 잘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주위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